잘했어요. 또 뭐, 어, 출발을 영덕에서 출발해서 영덕, 포항, 경주 <laughs> 밥을 드려야 되잖아요. 어, 실제로 세월이 보면 그래요. 지금은 옛날에 힘쓸 때, 육체적인 힘쓸 때는 남자가 좀 센 편이었는데 지금은 어, 지난해 일 등하고 육상이 원래 또 일 등을 했는데 육상 회장님이 영천에 계십니다. 최경영 회장님이라고. 저한테 막 그 학생 체육 잘한다고 보낸 거겠죠. 그런 잘하니까 이제는 투판 하려고 하면 금호고등학교 와야 됩니다. 삼십일 년 만에 한국신 이름을 깨었습니다. 다음 날은 또 같은 학교에 남학생이 남을 했고 경북이 종합 또 우승했습니다. 학생, 학생이 팔십오 퍼센트, 일반이 십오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초중고에 운동하러 운동선수들이 전학 온 애들이 칠백육십칠 명이나 돼요. 그럼 경
나와서 있을 동안에 교육을 시킨다고 우리 관리자하고 그게 교육시키기 위해서 어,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려 그러면 좀 지속, 지속적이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되다 보니까 그런 애로가 있습니다. 그런 것도 앞으로 정책 반영을 하실.
맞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국, 국, 국방 저기 방위산업체에 저희가 그 석사생들을 학생들이 조금 더 중소기업에 좀 오래 머물 수 있는 어, 그런 방안을 좀 교육도 좀 시켜.
수 있는 외국인들이 필요한 거거든요. 그럼 첫 번째는 언어. 언어가 해결이 돼 삼십만 원, 삼십 몇만 원 하더라고요. 보조공이, 보조공이 이십만 원이에요.
네, 화이팅 한번 하시는 걸로 하시겠습니다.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화이팅! 네.